One Health라는 개념은 이제 동물과 사람과 이제 환경의 건강이 다 상호적으로 유기적으로 연계가 되어 있다는 개념을 밑바탕으로 하는 거고, 사람과 동물 그리고 이제 사람과 동물이 이렇게 공유하는 환경의 건강이 최적화될 수 있도록 서로 협력적이고 어, 학문의 영역을 넘나드는 interdisciplinary한 접근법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런 어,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의 학문 영역은 아니고요. 어, 문제를 해결하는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COVID 사례에서도 봤듯이 되게 초기 대응이 중요하잖아요. 초기 대응을 못하면 금방 어, spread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야생동물에서 기원하는 바이러스가 사람한테 발생을 했을 때 사실 인의 영역에서는 그런 동물에 대한 바이러스 정보가 축적된 것이 부족할 수 있는데, 이제 수의 영역, 동물 그 영역에서는 그래도 그간 좀, 어, 축적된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가 공유가 되면 더 재빨리 어, 규명을 할 수가 있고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천육 년 정도에 음, 동물병원에서도 반려동물에서 이제 그때는 원인 미상이었는데 이제 다시 되돌아서 보면은 그게 가습기 살균제가 원인이었을 수도 있는 폐섬유화 소견으로 오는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보고가 됐었어요. 그래서 근데 수의사들도 되게 의아해했고 이 원인이 미상이니까 어떤 바이러스도 아니고, 그래서 해외 전문가들한테 자문도 구해보고 그랬었는데 이게 뭐 한국에서만 발생된 원인인 일이었으니까 어, 해외 전문가들한테도 답을 얻지 못했었다고 해요. 이제 반려동물 같은 경우에는 사람하고 환경을 공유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환경 유해 물질로 오는 독성 같은 거를 그런 거에 같이 동일하게 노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동물에서의 그런 반려동물에서의 질병 모니터링 그 정보와 사람에서의 모니터링 정보가 공유될 수 있는 체계가 있다면 그런 환경으로 인한 질병도 훨씬 빨리, 음, 규명되고 빨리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될 수 있는데요.
그 축산 영역에서는 그 항생제를 어, 어떤 치료 목적의 용량보다 약간 낮은, 그러니까 subtherapeutic 용량이라고 하는데 그 용량으로 장기간 사용을 해요. 축산에서는 대부분. 근데 그 환경이 항생제 내성 gene을 develop하는데 가장 이상적인 어, 조건이라고 합니다. 근데 동물에서 사용되는 항생제와 사람에서 사용되는 항생제가 분자 구조가 거의 동일하거든요. 그리고 뭐 동일한 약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동물에서 사람으로 transmit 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굉장히 용이하고 어, 항생제 내성 surveillance를 사람과 동물과 환경을 어, 포괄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One Health적 접근이 필요한데 이천구 년에 어, 미국 씨디씨에서 시작한 프리딕트라고 하는 프로젝트인데요. 글로벌 프로젝트인데 야생동물하고 조류에서 이렇게 어, 인간의 팬데믹을 일으킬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인수공통 전염병, 잠재적인 인수공통 바이러스들을 다 identify해서 정보를 축적해 놓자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이제 전 세계의 야생동물의 어, 그 바이러스를 샘플링하고 어, 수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전 세계에 있는 그런 학자들과 대학들과 기관들과 협력을 해서 어, 하고 있고, 이런 야생동물, 야생밀림 이런 게 주로 개발도상국 쪽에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쪽에 같이 협력을 하면서 또 바이러스 surveillance를 할 수 있는 역량을 교육시켜 주기도 하고, 지금 아프리카에서 굉장히 횡행하고 있는 그런 수인성 질환들, 뭐 콜레라, 예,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직접 가서 경험을 한 바로도 뭐 수자원공사나 보건부 간의 협력이 굉장히 어, 잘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그 간단한 콜레라 같은 것도 아직도 횡행을 하고 그러고 있는데, 아직도 좀 이렇게 부처 간의 경직된 문화나 좀 이렇게 수평적이지가 않고 사일로적인 그런 일처리 방식 때문에 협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정부 부처 간 통합적인 대응 체계, 그리고 어, 통합 정보 공유 체, 공유 체계 구축이 되게 중요한데, 이게 단순히 뭐 질병 정보를 뭐 동물과 인간의 질병 정보를 공유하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원재료 산지에서부터 그 뭐 식중독이나 그런 전염병 질환이 발생하기까지 이 흐름을 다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정보 시스템이 구축되어야 될 필요가 있고, 이런 정보 시스템이 구축이 되려면 농림부나 어 뭐 식품안전처 이런 데와 다 정보가 공유되어야 되고, 그래서 발생을 했을 때 그 오염원에 대한 역추적이 가능할 만큼 포괄적인 역학조사가 가능할 정도로 정보 구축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COVID nineteen도 그렇고 이전에 계속 발생했던 신종 전염병들이 인수공통 전염병들이잖아요. 뭐 사스나 메르스나 이볼라 이런 것들이, 그런 바이러스들이 이제 야생 환경에서 사는 야생동물에서 주로 기원을 하는데, 어, 이게 그 야생동물하고 사람이 사는 서식지하고 그 인터페이스가 점점 가까워지니까 그런 야생동물에서 서식하는 바이러스들이 인간의 세계로 들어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런 야생동물이 사는 환경과 사람이 사는 환경을 구분 지어주는 게 대부분 이제 밀림 같은 것인데, 자꾸 그 밀림들이 개발 같은 걸로 훼손이 되고 그러면서 그, 어, 동물과 야생동물과 어, 인간의 인터페이스가 가까워지면서 점점 더, 어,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어, 최근에 발생된 인수공통 전염병의 삼분의 일 정도가 그런 밀림에, 어, 개발을 해서 생긴, 음, 원인이 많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차피 그렇게 개발을 해야 한다면 보존할 수 있는 곳은 최대로 보존을 하고, 그리고 가장 개발 효과를 어, 최대화할 수 있는 곳을 개발하는 그런 것들을, 음, 이제 그, 아, 뭐 아프리카나 개발도상국 정부가 같이 협력을 하고, 그 야생동물 이렇게 교, 교역, 트레이드 하는 규제 같은 것도 정부가 좀 나서서 만들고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